다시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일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겉넓이를 구하라 그랬죠. 자, 보세요. 얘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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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이런 원이죠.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위의 모양이 원뿔이고 얘는 원 기둥이고 얘는 원뿔이죠.
네.
각각의 전부 뭘 구하는 거예요? 밑넓이는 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옆넓이, 옆넓이, 옆넓이만 구하면 된다.
네.
알겠니?
네.
자, 그러면 자, 위에 있는 놈이랑 아래에 있는 놈은 똑같이 생겼죠? 그죠? 그래서 우리 옆넓이에다가 요렇게 생긴 놈 옆넓이죠? 원뿔의 옆넓이 곱하기 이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위, 아래 똑같이 생겼으니까 가운데 얘는 직사각형이에요. 이해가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더 할 거예요. 자, 이제 길이를 씁니다. 여기는 지금 얼마? 오죠. 지금 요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얼마예요? 삼이라고 나와 있는 거죠. 여긴 몇 파이? 몇 파이? 몇 파이? 육 파이. 왜 대답들을 안 하죠? 그죠? 모르는 거예요? 여기 얼마예요 지금? 삼이죠. 여긴 몇 파이예요? 또 마찬가지로 육 파이죠. 이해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넓이 S를 한번 구해보자. 넓이 S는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 곱하기 이예요. 여기 곱하기 이니까. 알겠습니까? 두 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얘는 지금 얼마지? 육, 육 파이 곱하기 삼이죠. 삼 곱하기 육 파이 이렇게 우리 썼습니다. 그럼 얘랑 얘랑 사라지고요. 삼십 파이 더하기 열여덟 파이가 되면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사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해가요?
네.
네.